안녕하세요. 오늘은 서정동에 있는 빌라 매매로 내놓은 거 찍으러 왔어요. 방 2개에 화장실 하나고요. 전체 리모델링을 좀 해놓으셨네요. 고덕 신도시가 가까워서 월세 받기는 좋을 것 같아요. 네, 조금 전체적으로 집이 좀 각이 좀 져 있어가지고 좀 그거는 아쉽기는 한데, 여기 뒷마당을 거실 앞에 베란다 앞에 공간이 마당처럼 나무가 있어가지고 약간 전원도 느낌 나고 공기가 너무너무 맑고 좋아요. 1층이라 어르신들이나 아이들 뛰는 집 있는 집 괜찮을 것 같고요. 깨끗하게 전체 화장실까지 이렇게 수리가 다 되어 있어서 따로 특별히 손보실 거는 없을 것 같아요. 월세 받으면은 한 60에서 70 정도 가능할 것 같고요. 그래서 삼성이 또 6월 달에 많이 온다고 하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. 예. 매매가는 지금 1억 정도 내놓으셨어요. 근데 뭐 조정은 좀 가능하실 것 같긴 하고요. 관심 있게 봐주시고 전화 주세요. 감사합니다.